아나운서님 뭐 하고 계세요?
저요? 저 MBTI 다시 해보겠어요.
원래 뭔데요?
근데 결과가 변하질 않네요. <laughs> ENFP. <laughs>
제 ENFP 막 팩폭짤 이거 보셨어요, 혹시?
뭐요? 아니요, 뭐예요?
정신 산만하고 생각 많고 고집셈.
약간 인정.
눈치가 없는 척하지만 사실 엄청 빠른 눈치의 소유자임.
맞아요. 저 약간 알아챘는데 못 알아챈 척 할 때 있어요. <laughs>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요즘 이런 거 뭐 많이 한다던데. 대학 자기소개서.
저도 뭔가 자소서에 장단점 물어볼 때 단점 뭐 쓸지 어렵잖아요. 그래서 저 좀 MBTI에서 컨닝해가지고.
아나운서님 그럼 지금 당장 자기 PR 10초 가능해요? 해볼까요?
10초?
시작!
지금 갑자기 10초 너무 짧은데? 10초? 안녕하세요. 향기나는 아나운서 백일홍입니다.
우리 할머니도 그거보다 더 빨리 뛰겠다.
이렇게 현직 아나운서도 막막한 자기소개, 자기소개서는 대입 준비 과정에서 수험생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기도 하죠. 그래서 용산구가 관내 고3 학생 30명을 대상으로 수시 전형 대비 1대1 자기소개서 작성 지도에 나섭니다. 온라인을 통해 진행되는 이번 상담은 서울시교육청 대학진학지도원단 소속교사 5명이 자기소개서와 생활기록부 등을 비교하고 분석하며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8월 14일과 21일 두 차례에 걸쳐 지도가 이루어지는 만큼 자기소개서를 재검토하고 보완점을 체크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죠. 얼마 남지 않은 수시 모집, 끝까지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결과 있길 바랄게요. 고3 수험생 여러분, 파이팅! 네, 용산구청입니다. 아, 용문동 동청사에 엘리베이터가 너무 노후됐다고요? 네. 어두운 밤에도 골목길 안심하고 다니고 싶다고요? 스마트 그늘막이 더 확충됐으면 좋겠다고요? 일상에서 느껴졌던 크고 작은 불편들, 이제는 직접 참여해서 해결하세요. 용산구가 주민참여예산 전자투표를 실시합니다. 주민참여예산제란 주민 여러분이 직접 지역 현안 사업이나 필요한 정책을 제안하면서 예산 편성 과정에 참여할 수 있는 제도인데요. 올해 봄부터 주민 여러분께 사업을 공모받은 결과 총 4개 분야 20개 사업이 투표 사업으로 선정됐습니다. 이달 27일까지 서울시 엠보팅 홈페이지에서 투표하실 수 있는데요. 용산구민 또는 용산에 소재지를 둔 직장인과 학생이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하니까요. 직접 사업 내용도 확인해보고 나에게 가장 필요한 사업이 무엇인지 투표를 통해 여러분의 목소리를 들려주세요. 여러분, 올해도 어김없이 주민세 납부의 달이 돌아왔습니다. 주민세는 지자체가 지역 주민에게 부과하는 지방세 중 하나인데요. 과세 기준일인 7월 1일을 기준으로 용산구에 주소를 둔 개인이나 사업소를 둔 개인 사업자와 법인은 이달 31일까지 주민세를 납부해야 합니다. 주민세는 사회 기반 시설을 조성하고 주민복지를 위해 쓰이는 소중한 재원인 만큼 꼭 잊지 말고 납부해주세요.